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들아, 들어라. 오늘날 교회를 다스리고 지배하고자 하는 그 우상의 영을 멀리하여라. 무엇보다도 가장 큰 우상 숭배는 너희 자신에 대한 숭배이다. 너희 자신이 영광을 받고 너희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모든 이에게 칭송과 인정을 받고자 하는 그 욕망의 이면에는 우상 숭배의 영과 교만의 영인 그 사탄의 영이 지배하고 있음을 항상 명심하여라. 그 사탄의 지배하에 너희는 자신이 우상화되어 너희의 교회를 섬긴다면 그 교회는 생명과 빛을 잃은 교회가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는 자기 우상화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겸손하여라. 먼저 순종의 백성이 되어져라. 내가 너희의 머리요 너희는 나의 지체이고 내 마음의 양들이니 내가 너희의 목자임을 항상 명심하여라. 그렇게 너희가 머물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갈 때 너희는 다스리는 자의 위치에 머물게 되고 세상을 지배하려는 그 우상 숭배의 영을 대적하는 권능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참다운 겸손의 사람만이 그 교만의 아비를 대적하여 물리칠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교회를 다스리려는 흑암의 세력, 교만의 아비, 그 우상 숭배의 영을 대적하여 몰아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는 매사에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여라. 그리해야만 교회가 생명과 빛을 잃은 교회가 아니라 생명과 빛으로 충만된 교회가 되도록 회복의 역사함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물질 만능주의를 삼가 경계하며 타인과의 비교의식을 삼가 경계하여라. 너희는 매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 아버지를 두고 아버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지혜를 터득하여라. 타인의 이목과 너희 자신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내 마음과 일치하여 매사의 아버지의 뜻이 나의 일용할 양식이 되었듯이 너희도 아버지의 뜻을 일용할 양식으로 삼을 만큼 너희 삶의 중심으로 삼고 아버지의 뜻이 너희의 영적인 깊은 뿌리가 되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 뿌리가 흔들림 없을 때 너희는 다스리는 자의 위치에 서서 아버지의 모든 사역을 감당할 권능을 얻게 될 것이고 능력이 뻗어나가게 될 것이다. 그러니 매사에 겸손하여라. 아멘.